대뉴욕 복음화 성회를 허락하시고 여호와 이레 되신 하나님 귀한 종을 예배하여 주셔서 저희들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기도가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회복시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저희들 정성을 모아서 예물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묻어서 이 예물과 함께 아버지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내 정성을 함께 모아서 아버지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내 삶을 함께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흠향하실 만한 귀한 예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감향이 되고 풍자향이 되고 유향이 되어서 하나님 합당한 흠향하시기에 합당한 예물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 예물로 우리가 되돌릴 수 있도록 주님 큰 예물을 드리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정성으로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가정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꼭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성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은혜 가운데로 역사해 주시고 귀한 예물 위에 하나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해주시고 하나님 30배, 60배, 100배로 되돌려 채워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